안녕하십니까? 요한복음 214번째 시간, 우리가 지키는 법은 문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키는 법은 문자에 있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18장 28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안나스는 자기의 의도가 수포로 돌아갔음을 알고 더 이상의 신문을 포기하고 예수를 당시의 실제적인 대제사장 가야바에게서 보냈습니다. 이 책의 저자 요한은 안나스가 예수를 가야바에게 보냈다는 짧은 기록만을 남길 뿐 공관복음에서는 자세히 언급된 가야바 앞에서의 신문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요한은 베드로의 배신과 부인에 대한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28절에 보면 새벽같이 유대인들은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갔습니다. 관정으로 끌고 간 것은 그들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었기에 로마의 총독 빌라도의 힘을 입어 예수를 죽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유대인들은 마침 찾아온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베드로의 태도와 예수님의 태도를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가야바의 법정에서 유대인들과 예수님의 태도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래의 의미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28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유월절은 애굽에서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구원하신 역사적인 사건을 담고 있는 절기였습니다. 애굽 탈출을 앞두고 마지막 재앙이었던 장자의 죽음이 임할 때 흠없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에는 죽음의 재앙이 유월 곧 넘어가는 은혜가 있었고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 유월절은 제정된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이 유월하였고 그렇게 생명을 얻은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을 지낼 때마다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더불어 그들이 피를 바르기 위해 잡았던 어린 양을 직접 불에 구워 먹음으로 그들이 어린 양의 희생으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해야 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유월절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과 어린 양의 희생입니다. 이와 같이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과 어린 양의 희생으로 구원받은 인생임을 기억하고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게 하는 절기가 유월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키고자 관정에도 들어가지 않았고, 그러나 정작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을 맛본 자답지 않게 자신의 뜻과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것으로 일관되고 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유월절을 매해 지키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유대인들이었으나 정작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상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는 곳은 교회나 교우들의 모임이 아닌 우리들의 일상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가 올바른 절기를 지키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자라고 있는지를 돌아보려면 우리의 일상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형식에 치중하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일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법은 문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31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오늘 본문을 직설적으로 해석하자면 유대인들은 법을 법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예수님은 법을 법대로 사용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법을 사용하고 본래의 법의 의미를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이 말하고 있는 법의 형식들은 지켰지만 저들은 그 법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로마의 법도 그들은 잘 지키기 위해 노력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법을 지키기 위해 성육신하셨고 진리를 지키기 위해 이 땅에서 진리를 실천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법을 지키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관계의 법을 지키시기 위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사랑임을 그분의 삶을 통해 증거해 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분을 지켜본 사람들은 문자를 통해 법을 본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삶을 통해 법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법은 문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삶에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대인들의 법은 문자에, 예수님의 법은 삶에 있음을 비교하며 살펴보았습니다. 율법의 본래 의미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를 따라 하나님의 법을 문자가 아닌 내 삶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개인의 성령 임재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수 닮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새벽기도와 영벗TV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수의 법이 내 인생에 함께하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